네, 오늘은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여기 십육 절에 있는 말씀 주제로 말씀을 좀 공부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수요일마다 이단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갈라디아서에서 특히나 그 가만히 들어와서 교회 안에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율법주의를 가르치고 또 그것에 동조하는, 흔들리는, 그래서 교회가 어려워지는 이런 일이 갈라디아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바른 믿음을 지켜야 된다. 다른 복음을 따라가지 말고 바른 믿음을 지켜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꼭 붙들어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갈라디아서를 썼습니다. 우리 복습하는 의미에서 일 장 칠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오늘날도 이단들이 참 많은데요. 이런 말씀들은 우리가 꼭 기억해 둬야 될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른 복음은 없다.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자, 여기 다른 복음이라는 말이 나오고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말이 거기 나오죠. 다른 복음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다. 그 다른 복음은 이 갈라디아에서는, 갈라디아서에서는 율법주의죠. 갈라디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이 구약의 율법을 날과 달과 절기와 해 또는 할례를 행하는 것, 이런 걸 지켜야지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바로 다른 복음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자, 이 장 십육 절을 봅니다. 바울이 아주 잘 정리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했습니다만은 이 장 십육 절에 아주 핵심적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이 장 십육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이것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 바울이 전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고 구원받는 것이지 율법으로 지킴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율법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오 장 일 절에 보면, 자, 오 장 일 절 보세요. 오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율법에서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게 뭡니까? 율법주의를 따라가지 말아라. 율법을 지키느라고 그냥 아무리 그래도 율법 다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한 가지 율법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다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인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 장 이제 십삼 절부터는 바울이 앞에서, 앞에서는 다른 복음 따라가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붙들고 나아가라, 이렇게 가르친 바울이 오 장 십삼 절부터는 다른 방향을 다르게 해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 장 십삼 절을 보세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지금 뭘 얘기합니까? 예. 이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율법으로부터 너희는 자유함을 얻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그렇다고 그래서 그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아라. 방탕하지 말라는 거예요. 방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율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고 그래서 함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멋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오히려 어떻게 해요? 서로 종노릇하라. 이제는 율법의 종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살아가고, 그리고 성도들 간에 서로 종노릇하라는 거예요. 서로 섬기며 살아가라. 서로 사랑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 장 십삼 절부터는 무엇을 강조하느냐면 바른 복음에서 바른 삶을 강조합니다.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것도 위험하지만 다른 삶을 사는 것도 위험하다는 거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것 정말 중요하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이것 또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강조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했냐면 십육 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예, 거기다 밑줄을 쳐놓으세요. 예. 이 바울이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것의 핵심적인 말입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너희는, 너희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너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유를 얻었다고 그래서 함부로 살아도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된다. 이것을 바울이 강조합니다. 자, 그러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은 어떤 삶일까요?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령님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할까요? 성령님이 인도하는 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성령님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잘못된 영이 우리를 이끌어갈지라도 그걸 거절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는가, 이걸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 이거를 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이 성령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경건한 삶. 자, 여기 십육 절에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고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는 것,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 육체의 종노릇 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경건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자, 그러면 육체의 욕심이 뭡니까? 십구 절 말씀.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자, 한번 잘 보세요. 육체의 욕심, 육체의 일이 무엇입니까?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육체의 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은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없는지 한번 이 말씀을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읽어보면 참 이 시대의 사람들이 얼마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지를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절대로 성령님은 이런 길로 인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이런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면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깨끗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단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방탕한 삶에서 방탕한 삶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십오 절을 보세요. 이십오 절 보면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것도 육체의 일 가운데 한 가지입니다. 육체의 욕심, 헛된 욕심에 욕심을 품어서 서로 노엽게 하고 서로 싸우고 욕심을 부리고 그냥 뭐 가치 없는 것 가지고 싸우고 별로 싸워도 이득이 없는데 그냥 자존심 가지고 싸우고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것도 육체의 일에 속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면 이런 삶에서 멀어지게 되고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도록 성령은 인도하십니다. 이거 다시 사실 반복되는 내용이기는 합니다만은 여기 십팔 절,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율법 아래에 있다. 율법의 종노릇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앞에서 말씀한 것을 다시 반복하고 있는 것인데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면 율법의 노예가 되질 않아요. 왜냐하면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리니. 진리의 성령이 정말 오셔서 우리의 심령에 감동해 주시면 이 율법주의 안 따라간다는 거예요. 왜? 말씀을 깨달으니까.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이백육십오 쪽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이 바로 성령이시죠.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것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과 상통하죠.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리라. 성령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을 깨닫게 하기 때문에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힘든 게 아닙니다. 우리를 뭐 얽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자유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게 되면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돼요. 그게 뭡니까? 바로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 이십삼 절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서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면 사실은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면 우리 자신이 평안해요. 예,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것이 우리 안에 있어 보세요. 우리 자신의 삶이 편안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덕을 끼치게 되죠. 덕을 끼치게 되죠. 그러면 가정도 평안하게 되고 교회도 평안하게 되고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평안을 얻게 돼요. 기쁨을 얻게 돼요. 왜냐? 내 속에 성령의 열매가 있으니까. 그 성령의 열매가 뭐라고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내게 있으니 나를 만나는 사람이 불편하겠습니까? 그러니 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겠죠. 그게 서로 또 관계가 좋아지게 되고 덕을 끼치게 되고, 그래서 나로 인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얻은 것이 그래서 그 별명을 얻은 거예요. 그들의 삶 속에서, 인격 속에서, 언어 속에서 그리스도의 냄새가 났다는 거예요. 어, 저 사람들 살아가는 거 보니까 그 예수 닮은 것 같아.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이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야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성숙한 성도가 되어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그리스도를 닮는 것에 힘쓰지 않기 때문에, 아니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데도 그걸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하게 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히 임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곳에는요, 정말 이 지상의 천국과도 같을 것입니다. 그곳이 정말 화목하고 기쁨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완전한 인간들이 모였을지라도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고 성령이 역사하는 곳은 그 불완전한 인간들의 약점을 서로서로 감싸주면서 서로서로 이렇게 종노릇하기 때문에 그곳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을 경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곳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정말 중요하고 이 아홉 가지 열매는 내 삶 속에서 맺어져야 된다. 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성령을 따라 행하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따라 살아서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잘 맺는 그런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한 가지 더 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면 참되고 복된 소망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데 결국 어디까지 인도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까지 인도하는 거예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결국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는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오 장 사 절 오 절을 같이 읽으면 좋겠는데요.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 오 절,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예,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믿는 자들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가진다. 의의 소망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을 다른 게 표현한 것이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러니까 성령의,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면 결국은 영생에 이르게 된다. 의의 소망을 기다리게 된다. 이렇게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성도는, 바른 믿음을 가진 성도는 바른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바른 삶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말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면 경건한 삶을 살게 되고 자유함을 얻게 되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가 있고 그리고 영생의 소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우리 한국교회는 그 성령에 대해서 참 많은 강조를 했었는데, 성령 충만 또는 성령의 역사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능력을 좀 지나치게 강조하고 그것에 치우친 경향이 있습니다. 성령을 받았다고 하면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 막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고 또 사람들을 막 쓰러지고 그냥 그렇게만 좀 그 우리가 여태까지 좀 신앙생활 해오신 분들은 그런 개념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성경을 전체적으로 읽어보게 되면 그것이 전혀 틀린 것은 아니지만 이 성령의, 성령과 동행하는 삶에 대해서 그것만을 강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 성령과 동행할 때 정말 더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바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주님을 고백하고 믿음을 갖는 것이고, 성령님과 함께 살아감으로써 이처럼 경건한 삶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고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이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삶은 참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복된 삶으로 인도한다. 능력 있는 삶을 살게도 하지만은 복된 삶을 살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내가 복되게 신앙생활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날마다 성령님 오늘도 내 삶을 인도해 주옵소서. 내 생각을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마음에 모셔드리고 오늘도 성령님 충만하게 내 안에서 일하여 주옵소서. 내가 성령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성령을 따라가는 삶을 자꾸 훈련하고 성령님께 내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면 자연스럽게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성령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그걸 무시하죠. 그리고 내 생각대로, 때로는 내 욕심대로, 내 고집대로, 내 자존심대로, 또는 어떤 내 경험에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성령님과 좀 거리가 멀어지고 성령님이 원하는 길로 가지 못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의 신앙생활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그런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